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시.
그냥 해. 저는
안녕하세요. 전사랑 큐브의 전사랑 아빠와 같이 말랑이를 소개해드릴게요.
네.
먼저 풍선 부는 오리. 입에서 뭐가 나왔죠? 이샤. 그리고 얘는 스피너 팝이.
음, 음.
색깔이 많아요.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네.
이렇게 돌린 거 맞나요?
네. 근데 저는 손이 조금 작아가지고 바닥에서 돌려요.
네. 네.
이거 팝잇이에요, 팝잇.
아, 누구한테 받았나요?
이거 공부방에서 받았어요.
아, 공부 잘해서 받은 건가요?
네.
아, 몇 점 받았어요?
100점이요.
아, 다음 거 소개시켜 주세요.
네. 이것도 공부방에서 받은 거예요.
아, 공부방 이름이 뭐예요? 네.
누르면 이렇게 뭐가 나오고요.
음,
그리고 공부방 이름이요?
네.
공부방 이름은 아섭이요.
네.
그리고 만두.
아, 만두 모양이군요.
누르면 만두가 아니야.
제가 만져봐도 될까요?
네.
다음 소개시켜 주세요.
다음. 이거 팝이.
네. 네.
이거 소개했나?
안 했어요.
안 했지? 이게 속이 잘, 소리가 잘 안 나는 데도 있고 잘 나는 데도 있는데요.
네. 네. 반대로 하면 소리 날 것 같은데요.
맞아요. 반대로 하면 소리 나요.
네. 아, 반대로 하면 느낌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맞죠? 맞아요. 반대로 하면 느낌이 더 좋아요.
헉, 이건 열쇠고리네.
그리고 이거 열쇠고리고요.
네.
예, 만져봐요.
예쁘네. 예쁘다. 다음 소개시켜 주세요.
네? 요거 팝이 야광인데 지금 아까 이걸 세우다가 제가 아까 유튜브를 잘못 찍었거든요.
네. 야광이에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안 세워져서 지금 지금 이거를 움직이면 안 돼요.
네. 네.
그래가지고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네. 네. 다음 요거 소개해 주세요.
끝나고. 이건 개구리 알 들었는데 이거 느낌 되게 좋아요.
아, 제가 만져봐도 될까요?
네?
네. 저 별로예요. 징그러워요. 알.
이거는 개구리 알이 들어있고요.
네. 네.
그냥 거북이였는데 눈이 떼졌네요.
네.
이렇게.
다음 이거.
그다음 스피너 팝이. 이거 아빠가 잘 들는데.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잠깐만요.
네.
팝잇 뒤에도?
네.
여기가 더 소리가 잘 납니다.
제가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보세요. 한번 돌려보세요.
<laughs>
아, 저번에 가르쳐 주셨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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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네. 근데 이거 저 언니도 잘해요.
네. 다음 이거.
근데 이거 놀 자리가 없네.
뒤에는 되죠.
말랑이가 더 많네.
어? 이거.
이건 제가, 잠깐만요.
우리 그거, 안, 한번 가시면 안 돼요. 이거 해보세요.
뭐야?
그거 뭐예요?
응?
뭐예요?
뭐가?
이거.
이거 말랑이에요. 안에 탱탱볼 같은 게 들어있어요. 탱탱볼 맞나?
어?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앵두 같아요. 이거.
아니도?
네.
아, 주황색인데요?
네.
주황색.
앵두 이렇게 해보세요. 얼마나 맛있게요.
이게 요즘 유행인데 말랑이가.
네. 네.
근데 이게 바람, 공기랑 탱탱볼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터지면 그냥 요런 게 안 나오고 그냥 요거는 청소를 안 해도 돼요.
네. 네. 네.
그냥 요것만 두면 돼요.
아. 안에 아무 공기가 들어서 그게 터져도 옷 안 버리겠네요?
네.
아.
그리고 저는 한 개가 더 있어서 터져도 돼요, 한 개는.
네. 아, 그럼 친구들이랑 말랑이 거래하면 되겠네요?
네. 이건 그냥 말랑이에요. 근데
무슨 모양이에요?
강아지 얼굴이 있었는데요.
네. 네. 네.
사라졌어요.
아.
여기를 자꾸 돌릴 수도 있어요.
아.
아, 촉감 좋아요. 만져보세요.
네. 좋다.
그쵸? 여기로 이렇게 돌려보세요. 맞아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댕댕. 맞아요. 이건 개구리 알 수 있는 건데 청개구리예요.
네. 이건 누가 사줬죠?
청개구리. 뭐요?
네.
저희 아빠가 사줬어요.
어디서 샀죠?
이분이 저희 아빠예요.
안녕하세요. 저예요.
네, 어디서 샀는지 깜빡이.
연우 집에 가다가 거기 문구점에서 샀잖아요.
맞아. 몽고나라, 몽고나라.
아, 몽고나라. 자, 오늘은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